한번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는 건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거액이 오가는 기업 간 초대형 거래일수록 신뢰의 중요성은 더 커지죠. 에이치디현대는 최근 프랑스 선사로부터 사조 원대의 LNG 추진 컨테이너선 잭팟을 터뜨렸는데요. 이 프랑스 선사는 과거 중국 조선소에 LNG 추진선을 주문했다가 일 년 이상 받지 못한 전례가 있어 이번 거래가 더욱 주목됩니다. 십구일 트레이드윈드, LNG프라임 등에 따르면 프랑스 선사 CMACGM은 HD현대그룹에 LNG 추진 컨테이너선 스무 척에 대한 건조 의향서를 보내왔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씨엠에이는 이미 에이치디현대삼호중공업에 팔천 티이유급 LNG 이중연료 추진 컨테이너선 여덟 척에 대한 건조 의향서를 제출했으며 이번 주 내로 만 육천 티이유급 LNG 이중연료 추진 컨테이너선 열두 척에 대한 건조 의향서도 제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만 육천 티이유급 선박은 척당 약 이억 이천백만 달러, 총 이십육억 오천만 달러 규모가 될 것으로 예상되며 전체 발주 규모는 약 삼십사억에서 삼십오억 달러에 달할 전망입니다. 이번 발주가 성사되면 씨엠에이씨지엠은 현재 운영 중인 육백이십 척 규모의 선대에 신조 선박들을 추가하게 됩니다. 씨엠에이씨지엠은 앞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인도될 예정인 LNG 및 메탄올 추진 선박 약 백이십 척에 이미 백칠십억 달러 이상을 투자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세계 삼 위의 컨테이너 선사인 씨엠에이씨지엠이 한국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지난 이천십칠 년 중국 최대 조선업체 중국 선박공업과의 계약과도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당시 씨엠에이씨지엠은 아홉 척의 이만 삼천 티이유급 LNG 추진 컨테이너선을 씨에스에스씨에 발주했으나 인도 시점이 일 년 이상 미뤄졌습니다. 당시 조선업계는 씨에스에스씨의 건조 능력 부족으로 선주가 원하는 성능의 배가 만들어지지 못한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씨에스에스씨가 해당 선박을 수주한 시점부터 LNG 추진선 건조 기술력에 문제가 노출됐는데요. 한 조선사 관계자는 건조 초기에 씨에스에스씨 측에서 한국 조선소 중역들을 접촉해 도와달라는 요청을 했다면서 하지만 경쟁사를 도울 이유가 없어 한 곳도 응하지 않은 것으로 안다고 말했습니다. 중국으로선 LNG 기술과 관련한 두 번째 굴욕입니다. 이에 앞서 중국 국영조선사 후둥중화가 건조한 LNG 운반선 글래스톤호가 지난 이천십팔 년 유월 호주 인근에서 고장으로 멈춰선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후둥중화는 수리를 진행했지만 결국 선체 결함을 인정하고 폐선을 결정했습니다. 이 같은 연속적인 사고로 한국은 LNG 운반선 시장을 독식하게 됐고 LNG 추진선 시장에서도 중국에 한 발 앞서게 됐습니다. 이상 여의도튜브였습니다.